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자, 오늘은 양파장아찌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제 유튜브 영상 중에 양파장아찌가 이제 1인칭 영상으로 있는데 진짜 맛있거든요. 저만의 포인트가 있다면 레몬을 넣는 거였는데 저장사식으로 하려다 보니까 고추도 썰지도 못하고, 고추를 썰면 안 되죠. 고추 씨가 돌아다니니까 안 되고, 레몬도 레몬 그 알갱이 그리고 씨 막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안 돼서 그냥 오늘은 레몬은 빼고 청양고추는 송송송송 구멍만 뚫어가지고 그렇게 해볼까 해요. 진짜 레시피 괜찮아. 이거는 따라해 드셔보신 분들은 자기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다 그랬어. 자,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요런 이쑤시개나 꼬지 하나씩 준비하세요. 네. 그리고 일단은 양파를 손질을 하면 됩니다. <laughs> 이게 상당히 많은데? 양파는 위 아래 이렇게, 알죠? 위아래 이렇게 따서 물 묻혀서 적셔 놓으면은 까기 쉬워요. 양파가 이 정도면은 거의 2kg 정도 돼. 양파 이런 거 딱 잡고 반 썰고 또 반 썰고 이래갖고 이게 점점 늘어. 이거 지금 양파 두 개, 두 개인가? 세 개인가? 두 개, 두 개. 이걸 다 썰었다고 생각해봐. 그렇다면 우리는 미리미리 준비할 필요가 있어. 그냥 시원하게 여기다 넣을게요. 자, 계속해서. 자, 양파를 보통 그냥 그냥 이렇게 수직으로 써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 조직이 파괴되면서 즙이 더 많이 튀어. 근데 이렇게만 썰고, 지금 결이 이렇게 나 있는 거거든. 이렇게 최대한 결 방향에 맞춰갖고 이렇게 썰어주시면은 즙이 안 튀어요, 별로. 자, 이거 한쪽에 두고 써는 동안에 간장을 좀 끓이죠. 이거 간장 끓자마자 바로 넣을 거기 때문에 간장 800, 물 800, 식초 400, 설탕 400이에요. 요거 300ml 넣고 500ml 다.
그리고 물! 물은 정수물로 할게요. 정수물. 우리들의 정수물. 물 500, 300. 그럼 물 800이죠. 됐어. 여기에 식초도 400. 간장량의 절반이에요. 어우. 그리고 흑설탕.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장아찌 담글 때는 꼭 흑설탕을 쓰는 편이야. 오케이. 자, 설탕 400g도 넣어주세요. 이제 불 켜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요 포인트가 되는 청양고추인데, 이게 아버지가 지금 너무 저장사식 하니까는 답답하신 거야. 이제 입이 너무 심심한 거야. 그래서 조금 칼칼한 거를 원하셔요. 근데 이거를 또 썰게 되면은 씨가 막 돌아다니고 이래갖고, 우리 일반식을 먹을 때는 상관이 없지만, 그래서 이걸 한번 씻어주고, 이거 청양고추입니다. 이거 꼬다리 따주세요. 손상되지 않게. 이렇게 꼬다리만 따고, 요거로다가 이렇게 한 3번 정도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은 이 맛은 다 우러나거든요. 그러니까 나는 고추 돌아다니는 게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거 괜찮아요. 8개 넣었어요. 8개. 여기다가 레몬 2개 딱 썰어가지고 넣어주면은 엄청 고급진 양파 장아찌가 돼. 자, 밑에 끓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은 설탕이 녹기만 하면 끝이거든. 한번 끓이면은 설탕이 다 녹거든요. 거의 얼추 녹아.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양파들이 준비가 돼 있잖아요. 여기다가 부어버리면 돼요. 작아 보인다고? 안 모자라요. 딱 좋아요 지금. 찰랑찰랑해. 양파가 살짝 더 올라오거든요. 양파에서도 물이 나오고, 이따가 한 두세 시간 지나고서 한번 뒤집어 주면 돼요. 요거는 이 상태로 다 뒀다가 식히고 나서 이 상태로 다 식혀요. 그리고 차가워지면은 밀폐용기 담아갖고 냉장고에 한 이틀 정도 숙성시켰다가 먹으면은 그냥 밥도둑. 오늘 뭐 먹지? 막상 오늘 요리는 했는데 먹을 게 없네. 비빔면? 없는데. 김이고. 어?
양파 장아찌는 저 뒤에서 식히도록 하고, 잠깐만, 요 비빔면에 넣어 먹을 거 뭐 없나? 면은 금방 삶아지니까 계란부터 할게요. 오이 돌기 제거. 뭐 이 정도면 충분할 거예요. 그리고 깻잎도 딱 말아서 이렇게 먹으면 딱 상큼하니 좋지. 계란 13분 삶아야 되는데 그 전에 물에다가 좀 씻어줄게요. 미지근한 물에. 그러면은 실온으로 얼추 맞춰져. 이게 품고 있어. 계란 품고 있어. 계란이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면은 냉장고 온도잖아. 이게 되게 차갑잖아. 차가울수록 계란은 삶을 때 깨질 확률이 높아져요. 온도 변화가 세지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내 손을 쥐고 있으면은 그래도 내 체온에 어느 정도 이제 온도가 좀 올라간단 말이지. 그래서 이제 그때 넣어주면 좋아. 자, 오케이. 자, 어느 정도 이제 미지근했어. 아까랑 확연히 달라, 온도가. 자, 물 끓죠? 계란 삶은 물에다가 소금 넣고요. 식초 살짝 넣어주고요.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죠. 계란을 이렇게 넣게 되면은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충격에 금이 가면서 터져. 그러니까 숟가락으로 계란을 요라고 받쳐서 살포시 내려놓으세요, 여기에. 그러면 터질 확률이 현저히 낮아져요. 처음에 몇 바퀴 굴려주시면은 노른자 가운데 쪽으로 이동하죠. 지금부터 한 9분 재주세요. 9분. 9분 재주세요. 계란 시간 끝! 오케이. 자, 불 끄자마자 바로 찬물에 찬물 부어주시고, 면도 이 정도면 됐어요. 면도 다 됐어. 면은요, 면이 이렇게 있잖아. 이렇게 비벼주셔야 전분이 빠져요. 테두리에 묻어있던 이거를 수돗물에 흐르는 물에서 하시면 좋아요. 접시에다가 탁. 계란 까야죠. 우리들이 원한 건 뭐다? 반숙이다. 반숙.
플레이팅, 테두리, 반숙. 딱 요 칼라 보입니까? 투명투명 해가지고. <laughs> 가운데도 이렇게 싹 올려주면 참기름, 통깨. 이동해서 먹죠. 계란은 살짝 한쪽에다가 두고요. 김. 마실 거 뭐 갖고 올까? 이런 시그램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입맛이 그냥 확 돌아오는구만. 이거 반숙 계란도 하나. 역시 비빔면은 팔도인 것 같아요. 다이어트 개나 줘버려. 오일. 잠깐만. 두 개 끓이지 않았나? 두 개 끓인 것 같은데 분명히. 비빔면의 마법. 아, 너무 이거 뭐 이게 맨날 아쉬워.
Stuffed egg.